친구 만들기 왕초보편. 대학생뿐만 아니라 고등학생들도 중학생들도 초등학생들도, 그치? 훈녀생정 같은 느낌이야.
대학교 첫날에 긴장됨. 첫날에 어떻게 해야 할까? 너무너무 긴장됨. 우 아싸 티 안 내고 싶어.
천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는 그런 고민하는 것부터가 이미 지고 들어가는 거야. 진짜 인싸 새끼들은 기대만 잔뜩 하고 있어. 네가 그런 고민하고 있는 것부터가 너는 지금 인싸들한테 반쯤 지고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는 안 돼. 그런 말 있잖아. 맨날 맨날 노는 논팽이 새끼는 노력하는 자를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고. 너네는 즐기는 자 모두가 돼야 돼. 사람들 만나는 걸 즐길 줄 알아야 된다고. 만나기 전에 잘해보자 화이팅 이러면은 누가 모르겠니. 약간 인싸들은 티를 안 내려고 그러는데 인싸력이 줄줄줄 흘러나와. 근데 이제 사람 만나는 거에 노력을 해야 되는 사람들은 굳이 노력을 해가면서까지 만나야 될까? 저요? 저는 사람 만나는 게 귀찮아요 이제. <laughs> 이런 사람들은 약간 자발적 아싸거든요. 놀러 다니기 귀찮아. 집에 있고 싶어 그냥.
현직 조교입니다. 그냥 알아서 다 흘러가요. 걱정 마세요.
아 그리고 대학교 처음 가면은 예를 들어 친구 사귀려고 노력도 하고 이러는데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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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 어차피 대학교 친구들 노력해서 사귀어봤자 반년 정도만 무리지어 다니다가 어차피 마음 맞는 애들끼리 모여서 뭉쳐서 놀러 댕기거든요. 그러다 보면 또 친구들 군대 가고 누구 한두 명 휴학 때리지? 어차피 천성이 아싸인 친구들은 어차피 한두 명만 남는다. 이게 어쩔 수가 없어. 성향이 너무 달라. 어차피 자기 갈 길 가게 돼 있어. 그래서 굳이 그렇게 노력을 해가면서 친구를 사귈 필요가 없다. 그리고 노력해서 사귄 친구는 빨리 잘 떠나갑니다. 그렇게 해야만 유지할 수 있는 친구들. 네가 발가락에 붙잡고 있어야지만 유지되는 애들, 네가 놓으면 떠나가는 친구들이야. 굳이 그럴 필요 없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둥님, 저는 친구 한두 명을 사귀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 친구 만들기 왕초보편. 대학생뿐만 아니라 고등학생들도 중학생들도 초등학생들도, 그치? 훈녀생정 같은 느낌이야. 진짜 왕초보편. 근데 여러분들 말씀드렸다시피 왕초보편입니다. 와, 이런 것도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요. 당연한 얘기 아니에요? 싶은 왕초보편. 그런 것도 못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하는 거야. 친구 만들기 왕초보편 시작합니다. 반응 좀 초보편도 뽑아야지. <laughs> 첫 번째, 머리를 맨날 맨날 감는다. 이거 상당히 중요해요. 자, 여러분들 지금 듣고 당연한 얘기 하겠지만은 이거를 못해갖고 못하는 사람들 여러분 반에 한두 명씩 있는 거 알잖아. 이거 진짜 꿀팁이라니까. 나 어제 안 감았는데 너네는 어제 안 감은 거 기억을 하잖아. 근데 이제 보면은 머리를 진짜 자주 안 감는 친구들은 티가 나요. 그러니까 이게 괜히 아 왕따 시켜야지 이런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게 되는 거야. 왜냐? 머리에 기름져 보이면은 위생적으로 보이니까. 몰랐지? 네 머리 안 감은 거 너만 아는 줄 알았지? 아니, 다 알아. 한 삼 일 안 감으면은 다 알아. 네 짝꿍이 제일 고통받아. 몰랐지? 내가 이걸 어떻게 잘하냐? 나 초딩 때 머리 잘 안 감았어. <laughs> 왜냐? 나는 안 감으면 나만 아는 줄 알았거든. 주변 사람들 모르는 줄 알았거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다 알더라고. 혐오스럽다고요? 지금 열심히 감잖아요. 오늘도 머리 물 묻히고 왔잖아. 아무도 내 옆에 냄새 안 맡는데. 머리를 감으면서 머리만 감냐? 샤워도 해야 돼요. 어?
나 안 씻은 지 삼 일 됐는데 몸에서 냄새 안 나는데? 네가 삼 일 동안 그 냄새를 맡았으니까! 향으로 덮는다고 되는 게 아니야. 패브릭 덮는다 되는 게 아니야. 씻어야 돼. 그 다음 두 번째, 제가 방송에서 자주 언급하는 건데 상대방 말에 경청하자. 이게 <laughs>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인간관계의 기초 중에 기초, basic of basic입니다. 인간관계 좀 힘들어하는 친구들 보면은 항상 지 얘기만 존나게 해요. 지가 관심 있는 얘기만 존나게 하고 지 얘기만 존나게 해. 그러니까 이제 보통 관심 없는 얘기하면 안 들을라 그래. 자, 여러분들 왕초보 편이라 얘기했어. 왕초보 편이야. 자, 여러분들 따라하세요. 와 진짜? 와 정말? 헐 대박. 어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이 정도만 하셔도 <laughs> 여러분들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도 돼. 그냥 맞는 타이밍에 아 진짜? <laughs> 여기서 또 개꿀팁! 대화할 때 상대방 눈을 봅니다. 또 눈 보라면 이거 안 돼. 그냥 진짜 네 얘기가 흥미가 없지만 흥미로운 척을 해줘야 돼. 왜냐고? 넌 친구를 사귀고 싶으니까. 친구 안 사귀고 싶으면 안 그래도 돼. 눈을 보고 아, 음 그렇구나. 진짜? 정말? 네 보고 있는 웹툰 보면서 아 진짜? 어, 아 정말? 이러면 싸가지가 없어요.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어 뭐야 왜 후원 안 터져? 수강료 안 내? 저희는 왕초보가 아니라서요. 자, 내가 왕초보다 싶으면 수강료 내세요. <laughs>
그런데 나는 머리만 잘못 감아도 감기 걸려서 잘 안 씻는데.
잘 안 씻어갖고 머리만 조금 감아도 감기 걸리는 나약한 몸이 돼버린 거 아닐까요? 그죠?
교수님, 전 수강 신청을 한 기억이 없는데.
아, 닥치고 들으세요. <laughs> 머리를 잘 말리세요. 님 뭐 변온동물이에요? 털을 말려! 털을 말리면은 감기 안 걸릴 거 아니야.
그리고 반에서 벌칙 같은 거 노래 부를 때 애니메이션 노래 좀 부르지 마. 차라리 트로트를 불러.
귀칼 노래는요? 근데 이게 또 이미지의 저주라는 게 있어요. 서브컬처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약간 이제 대중적인 시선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냐? 같은 씹덕 노래라도 평소에 인기 많고 맨날 점심시간 되면 밥 먹으러 가던 친구가 꼬이는 김철수가 장기자랑 나가갖고 오타쿠 노래를 부른다.
오.
그러면은 야! 저 새끼 지금 뭐 부르는 거냐? 이런 반응이지만은 이제 조금 인간관계를 어려워하는 친구가 갑자기 장기자랑인데 불쑥 나가갖고 일본 애니 노래를 부른다? 뭐 하는 거냐? 오케이! 알겠죠 여러분들? 열심히 분들 고마워요.
비주류는 비주류인 이유가 있으니까 홍어병 걸려서 야랄 떨지 말고 주류핑을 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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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맞는 말만 골라시네 그냥. 슈! 니들이 듣기엔 당연한 얘기야. 근데 니들도 알잖아. 반에 한두 명씩 꼭 있잖아. 이런 기본적인 거를 조금 못 지켜줘갖고 조금 기피하게 되는 친구들 한둘씩 꼭 있잖아. 물론 그런 분들 남 눈치를 꼭 보며 살아야 되는 건 아니지만은 모르는 분들도 있다고. 그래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나는 튀어야 된다고? 이게 또 있어. 지디병에 걸리면 안 돼. 이게 옷 처음 사는 친구들이 또 이게 문제야. 뭐냐면은 내가 이제 옷을 막 사는데 뭔가 나도 이제 옷이라는 걸 돈을 써보는데 자기 막 튀고 싶어갖고 패셔너블 하려고 가장 많은 실수가 뭐냐면 빨간색, 노란색, 형광색 이러면 안 돼. 그리고 프린팅 이만큼 박혀있는 거 사지마! 알겠어? 첫 옷은 무조건 검은색, 흰색, 회색 아니면 남색. 패션 얘기 정리. 레벨 일에 레벨 백짜리 템을 끼려고 그러지 말자. 욕심이다. 대화가 좀 샜는데 대화 이야기로 가갖고 남의 말을 잘 듣자, 여기까지 얘기했죠. 그 다음에 네가 말하는 것도 중요해. 관심 없는 말을 해도 관심 있는 척 들어줬잖아요. 그러면은 관심 없는 주제라도 네가 잘 모르면은 어 진짜? 라고 흥미 정도는 보여줄 수 있어야 돼. 아 진짜? 나도 한번 알아볼까? 근데 네가 얘기할 때 어 그래? 근데 나는 이거 좋아하거든. 너 이거 애니 이거 봤어? <laughs> 이거 안 돼. 왜 이렇게 흥분했냐고요? 여러분들 향한 저의 진심입니다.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원활한 학교 생활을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지금 어 쳐놓고 오세요.
오늘 나 디스하는 날이냐?
뭘 디스를 <laughs>
진짜 위험한 새일기들, 아난 안 저러지 키키키.
네가 제일 나빠! 일단은 망토 편 여기까지. 음.